영무궁하도다. 아멘. 성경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닮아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어, 바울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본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또한 자신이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연합과 부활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얻었다 함도 아니요 라는 이 말은 그리스도를 완전히 본받는 것을 아직 얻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는 말은 영생의 부활에 이르는 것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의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못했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이라는 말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만났던 일을 시사해 주는 것입니다. 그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통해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회심은 믿음의 경주에 있어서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열망하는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믿음의 경주, 다시 말하면 영적 성장을 위해서 계속 다름질을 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쫓아간다, 여기서 쫓아가노라 라는 말은요, 추적한다 라는 그런 사냥이나 달리기 경주에 당시에 사용되었던 말입니다. 우리는 본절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아가고자 하는 이런 진지한 바울의 노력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의 고백을 통해 성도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목적을 계속 추구해야 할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완전한 사람으로 전진하는 게 아니고 온전한 사람이 될 때까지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완전한 구원에 이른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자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는 아직 구원의 도상에 있다는 것입니다. 육적인 부활을 통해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때는 우리에게 있어서 미래의 일입니다. 우리가 믿는 순간에 의롭게 되는 것은 진리이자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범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여전히 약하고 여전히 부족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아직 남은 구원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으나 여전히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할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 된 줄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선줄로 생각하고 교만하게 해서도 안 됩니다. 바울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다메속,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된 후에 자기를 잡으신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전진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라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처럼 우리 성도들도 완전한 신앙을 위하여 매일매일 노력해야겠습니다. 노력이 필요 없는 성도는 없습니다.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아직 구원의 도상에 있음을 명심함으로 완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도 전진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면 바울은 뒤에 있는 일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도상에 있는 우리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자신의 남은 구원을 위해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앞만 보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한 것은 아마도 빌립보 교회 교인들 중에 행위와 의식을 강조하면서 자신들이 받은 영적인 은혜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완전주의자들이 존재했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여기서 완전주의자란 행위가 완전하다는 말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이미 구원에 이르렀으므로 어떠한 행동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반도덕주의자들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잊어버리고 라는 말은 과거의 기억이 자신의 관심을 빼앗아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에 유대인으로서의 특권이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루어 놓은 업적들로 인해서 믿음의 경주를 방해받지 않도록 앞에 있는 것, 그것을 바라볼 뿐 뒤에 있는 것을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잡기 위해 전력을 다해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 앞에 있는 것을 보며 달려가겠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사람은 진전이 없습니다. 경주에 나온 자가 집 걱정, 자식 걱정, 옷 걱정을 해야 하는 것은 합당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과거 자체를 잊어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일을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도상에 있는 성도들이 잊어야 할 과거의 일은 무엇일까요? 우선 우리는 우리의 잘한 것들을 잃어버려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성공했고 자랑만 하는 거기에 있다면 안주하기 쉽습니고 쉽고 진전이 없습니다. 과거의 공적을 자랑하다 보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바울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다 되지 못한 것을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치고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잘하는 것은 모두 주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인 것입니다. 지난날의 잘못을 잊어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못한 것에 집착하면 낙심하기 쉽고 전진할 수가 없게 됩니다. 바울 사도도 전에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죽음에 내어준 일에 앞장서던 사람이었습니다. 만일 바울이 그 일을 잊지 못한다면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사람은 누구나 죄인이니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께 회개하면 죄를 깨끗이 씻음받고 용서받게 됩니다. 과거의 잘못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비관에 젖고 용기를 상실하여서 결국 사단에게 패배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도상에 뒤를 돌아보면 구원을 완성할 수가 없습니다. 롯의 아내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을 빠져나올 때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것처럼 말이죠. 출애굽 일 세대들은 애굽을 돌아보다가 광야에서 진멸되고 말았습니다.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구원, 주님은 우리에게 교훈하시고도 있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 흘러간 물은 다시 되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잘했든 또는 잘못했든 과거는 잊어버리고 오늘 이 순간 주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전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구원을 이루기 위해 주님만 바라보고 전진하고 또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뒤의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이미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주님의 표대를 바라보며 주님이 주신 신앙의 모습 가운데 나는 아직도 부족합니다, 주님. 아직도 연약합니다, 주님. 주님 채워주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간 기도하는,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의 모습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 죄악된 모습들이 없는 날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분냄을, 우리의 거짓됨을, 우리의 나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산다고, 하나님을 붙든다고 우리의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세상의 걱정과 문제로 우리는 주저앉아 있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 주여 힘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간절하여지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영적인 이 전쟁터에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의 전에 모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 우리 장로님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또 오늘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께 선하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능력의 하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